자, 지금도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자, 온실 텃밭에 한번 불 붙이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제재소에서 가져온 나무인데, 마, 초기에 이제 불을 붙일 때는, 예, 그냥 이렇게 팔레트에서 나온 나무로 하게 되면은 냄새도 나고, 그 초기 점화 때는, 난로로 달굴 때는, 네, 이렇게 순수한 나무로 이렇게 태워서 불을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막 연기 나고 그러면 또 주변에 또 안 좋은 어떤 민원도 들어올 수도 있고, 색깔이 좀 그러면은 냄새도 나고 그러면, 네, 그런 걸 다 고려해야죠. 근데 이제 불이 붙이고 나고 어느 정도 난로가 달궈졌을 때는 그냥 어 저기 뭐야 팔레트하고 뭐 아무나 아무거나 막 집어넣어도 <laughs> 연기도 안 나고 냄새도 안 날 정도로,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불을 한번 지펴 볼게요. 자, 이렇게 바로 <clears throat> 토치 주입구에다 붙여도 되긴 되지만, 네, 원래는 이렇게 붙이기 전에 이런 데를 연도를 따뜻하게 데펴주는 것도 빨리 불이 붙게 하는, 그래서 이제 연기 흐름을 빨리 만들어 주는 거죠. 네. 근데 뭐 그렇게 해서도 붙긴 붙지만 그냥 지지면은, 네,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요거 송풍기로 어느 정도 불이 붙었을 때 보면은 좀, 네, 요걸로 이제 <laughs> 붙여볼 생각입니다. 옛날에 그 우리가 보면은 아궁이에 보면 저런 게 뭐야 이렇게 바람 부는 송풍기가 다 있었잖아요. 이렇게 돌리는 거 수동으로. <clears throat> 네, 그런 원리죠. 엄청나게 잘 붙어요, 하여간. 자, 요거는 이제 머루나무인데, 머루나무도 한번 집어넣고, 네. 그러니까 팔레트 목은 어, 화력이 좀 붙었을 때는 괜찮은데, 이게 초기 불 붙일 때는 그 나무 자체의 성분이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좀 화학 성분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썩지 않게 하려고 하는 그런 게 이제 처, 추가를 해서 만든 건지, 예, 그래서 냄새가 좀 나요. 근데 이제 그것도 나무들마다 팔레트마다 조금 약간 차이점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건 이제 비에 맞아가지고 금방 거기에 약품이 빠져가지고 그런 건지 순수한 나무처럼 연기가 안 나고 잘 붙는 나무 상태가 되는 것도 있고, <clears throat> 네, 그런 성질은 경험으로 좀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어, 음, 진짜 맹렬한 추위입니다. 이렇게 추운 때 또 텃밭에 와서 불을 붙이고 이런 재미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게 참 감사, 감사하네요. 남들 다 출근하는 시간에 저는 텃밭에 놀러 옵니다. <laughs> 복에 겹죠. 네. <laughs> 저는 아마 그 아직 나이는 좀 젊은데 어, 나중에 이런 거를 원하기부터 이제 저는 조직 생활이나 이런 거를 <clears throat> 군대 할 때 말고는 해본 일이 없이 계속적으로 이제 저 단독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음악을 하다 보니까 그런 일을 오랫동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지, 자, 어쨌든 <clears throat> 잡설은 나중에. 자, 이제 불이 붙었기 때문에 자, 송풍기로 야, 죽여준다. 어, 연기가 좀 나긴 하지만 연기야 또 빼면 되니까. 어우, 이야, 짱이네, 짱. 그 산불 났을 때 바람하고 불이 만나면은 네. 자, 일단은 불을 좀 조금 더 지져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밑에 부분에서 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그냥 지금 춥습니다, 날씨가. 자, 불이 뭐 이렇게 해서 좀 불을 좀 지져 놓으면은 금방 또 네, 불이 붙으니까 약간 이, 좀 지져야 돼요. 지지고, 자, 벌써 이제 이렇게 연기가 났을 때는 이제 선풍기 배출기로 일단은 연기를 좀 빼보고, 아이고, 바깥에서 한번 열어줘야죠.
자, 이렇게 밖에서 문을 열어줘야 됩니다. 자, 이런 연기 냄새는 좋아요. 자, 불이 붙긴 붙었네요. 네. 자, 이제 토치는 빼겠습니다. 자, 토치 빼고 여기를 송풍기를 대고 한번, 네, 불이 아주 더 잘 올라오죠? 아유, 뚜껑을 다 되겠다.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난로를 따뜻하게 데피면 되겠습니다. 자, 난로를 붙이는 모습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